안녕하세요. 정원을 탐방하는 꾼 정탐꾼입니다. 오늘 이곳은 일산 킨텍스에서 정원 박람회가 열리고 있어서 고객님들에게 유용한 아이템이 있으면 소개해 드리려고 일산 킨텍스에 방문하였습니다. 이것을 둘러보고 좋은 아이템이 있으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이 제품이 여기 있었네요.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냐면 잡초 제거기인데 평상시 잡초 뽑느라고 너무 힘드시죠. 정말 정원 가꾸다 보면 잡초와 전쟁인데 이걸 제가 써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우리가 쭈그리고 앉아서 할 필요가 없고 이거 같은 경우는 서서 잡초 있는 것을 이렇게 찾아다니다가 잡초 있는 곳에서 뽑고 돌리고 찌르고 뽑고 돌리고 빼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사용해 보니까 너무 편리해요. 잔디밭에 잡초가 나면 이거 뽑는데 너무 시간도 걸리고 너무 힘들죠. 근데 이럴 때 정말 딱 맞는 제품이 있네요. 정원 박람회에 와 있는데 거기에 딱 맞는 제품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름이 풀캅스라는 제품인데 정말 이거 반려동물이 먹어도 돼요?
먹어도 건강해집니다.
아, 그래요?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네, 아주 사람도 먹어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럼 개나 고양이가 먹어도 상관없는 제품이에요? 아, 사람이 먹어도 돼요?
네네.
그럼 제가 마셔봐도 되나요?
아, 그럴까?
<laughs> 예, 제가 마셔보면 건강해지나요?
따드릴까요? <laughs> 아, 네네. 그렇습니다. 커피에도 타드셔도 되고요.
아, 그래요?
그냥 들이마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사용법이 어떻게 되죠?
네.
사용 방법이?
원액 그대로 희석하지 않고 원액 그대로 살포하시면 되고요.
원액 그대로?
비 맞은 듯이 촉촉하게 뿌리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아, 분무기를 사용해서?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잔디에는 전혀 손상이 없고, 그럼 이게, 예, 예.
네, 맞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얘는 잔디가 있는 곳에 뿌리시는 거고 대신 잔디를 살리고 풀은 죽이는 거고 얘는 잔디고 뭐고 다 죽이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아, 잔디고 잡초고 다 죽이는 거고.
네, 네, 네. 도로용에 사용하는 거고 얘는 공원용입니다.
아, 두 종류가 있고.
네, 네.
근데 두 종류 다 동물이 먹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저희는 나라 상표에 등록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예, 예.
관공서에 납품하는 제품입니다.
아, 나라장터에 등록돼 있어요?
네, 네. 유일하게, 유일하게.
아, 예, 예, 예.
네, 네.
아니, 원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미생물이 뿌리를 갉아먹는 구조예요. 잔디 뿌리랑 풀뿌리랑 뿌리가 구조가 틀려요.
아, 그래요?
잔디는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예, 예.
풀뿌리는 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미생물이 들어가서 직선에 있는 풀뿌리는 다 죽이고 그 3일 동안 죽은 미생물들이 잔디에 붙어서 영양 거름화가 돼요.
예. 예.
여기는 토양 개량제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땅도 건강해지는 제품이네요.
땅도 건강해집니다. 네. <laughs>
아, 그럼 이런 제품 같은 경우 널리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야 되는 제품이네요.
네네. 그러면 저희는 서울, 경기, 인천에 이 제품을 다 사용하고 있고요. 대신 경남이나 이런 데 남을 늦다 보니까 모르는데 한번 사용하시면은 재구매가 다 많이 일어나요.
예, 예. 네. 아, 그럴 것 같습니다.
네네.
정말 항상 저도 어제 잡초 때문에 너무 고생했거든요.
아, 그렇죠.
잡초를 뽑느라고 한 4시간 뽑았더니 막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laughs> 사람들이 모르고 농약을 사용하는데 농약은 이파리를, 아니, 뿌리를 못 죽여요.
네네.
근데 죽은 것처럼 생각을 해요.
네네, 그쵸.
그래서 다시 살아나요.
네네.
근데 얘는 뿌리까지 분해를 시키기 때문에 그 3개월 동안 지속이 됩니다.
아, 네. 아, 그럼 이거 나무 농사 짓는 사람들이 이거 뿌리면, 나무 농사 짓는 사람들이 이걸 뿌리게 되면 나무는 건강해지고,
상관없어요. 건강에, 나무의 이끼도 죽입니다. 네.
저희가 아무래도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언제든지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같은 경우는 물 줄 때 너무 유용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이제 특히 야생화 같은 거 심어놨을 때,
또 굉장히 장점이 이렇게 돌리면 1m 56까지 연장이 될 길이가.
예. 이거 너무 좋은데요?
예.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야생화가 많을 때 밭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밭에 들어갈 수 없을 때 물을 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멀리 있는 곳까지 물을 줄 수 있는 거죠.
예.
이거 같은 경우도 그럼 몇 가지로 이게 분사가 몇 가지로 조절되죠?
요거는 보시면 10가지 방향이에요.
아, 분사가 10가지로 분사가 되고요.
예, 예, 예.
아, 너무 유용하네요.
예, 그리고 180.
방향도 180도까지 꺾이고.
예. 그래서 정원에 물 주시는 거나
잠깐 이쪽으로 해서, 예, 이렇게 해서 방향도 이렇게 자유자재로 꺾이고요.
예.
중요한 거 이거 얼마?
가격이 36,000원이요.
시중에는 48,000원 돈에 사셔야 되고요.
예, 예.
전시회 때만.
전시회 때만 36,000원. 아, 전시회 때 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충전식 분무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약을 칠 때도 좋고, 정원에 이제 가물 때 물을 줄 때도 유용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잠깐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예.
어깨에다가 힘들게 매지 마시고 가볍게 끌고 다니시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남녀노소 상관없이.
아, 예, 어깨, 예. 어깨 멜 필요가 없네요.
예. 너무 편하게.
그럼 이걸로 물을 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가물 때 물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방제 작업을 할 때 약을 줄 수도 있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예고는 또 약채도 좋고 농약 같은 거, 네, 등등 여러 가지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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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런 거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어요?
보통 가격은 현장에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한 10% 이상을 할인을 해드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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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원래 가격은 39만 8천 원입니다.
예, 예.
근데 이제 현장에서 직접 오시면 여러 가지 사은품을 드리면서 싸게 드리니까 나오셔서 구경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3,000원.
이렇게 릴 형식으로 돼 있으면 호스 관리하는 데가 너무 좋잖아요.
예.
그치, 이게 이렇게 쭉 했다가, 이거 감을 때는 어떻게, 이걸로 수동으로 가면
정원에서 어지럽.
손잡이가 있어요.
예.
여기 손잡이가 있죠.
예, 이걸로 돌리면서, 예, 돌려서 감기만 하면 되고,
손잡이를 꽂아서 돌려서 가면 돼요. 그리고 이제 토야마 일본 회사인데 브랜드는 그린 라이프고요.
예, 예.
저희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꼬임 방지, 이끼 방지 플러스 무독 처리가 돼 있어요.
아,
쉽게 말해서 인체에 무해하죠.
아, 인체에 무해하게 독성 처리가 다 이렇게 잘 돼 있다 이
아.
그렇죠.
말이지.
그래서 이게 가격이 좀 비싼 거예요.
그럼 이게 세탁기 호스 연결하듯이, 그럼 어떻게 돼?
아니요. 일반 수도.
일반 수도에 그냥 이렇게,
일반 수도
일반 수도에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건가요?
예.
아, 그렇군요.
예.
그 길이는 이제 30m짜리가 있고 20m짜리, 뭐 50m짜리 다양하게.
10m, 15m, 6m, 20m, 30m, 50m까지 있어요.
아, 50m까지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오픈형이냐, 박스 타입이냐, 박스 분리형이냐.
아, 예.
예.
아, 박스 타입하고 박스 분리형이 어떻게 다르죠?
박스 타입은 말 그대로 이게 박스가 이게 박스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아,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는 거고, 오픈형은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예. 그렇죠.
아, 조명을 보러 왔는데 인기가 너무 좋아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네요. 태양광 조명이 좋은 점은 뭐냐면 전선이 필요가 없죠. 그 설치해서 바로 불을 켤 수 있는 그런 조명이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가려주면 이게 저녁이 됐다라는 표시죠. 그래서 이렇게 뜨면 이게 저녁에 불이 켜지고 낮에는 꺼지고, 꺼졌다 켜졌다. 예, 그러면서 충전이 돼 있어서,
8,000원입니다.
아, 가격은 28,000원이라고 하네요.
다른 것들도 다.
다른 것들도 다 비슷한 가격인가요? 다 2만,
2만 원대에서 28,000원.
아, 2만원에서 28,000원. 이거 충전되면은 몇 시간이나 가요?
한번 완충이 되면은 4, 5일 정도는 그냥 햇빛이 없어도 되고요. 그 안에 또 빛이 들어오니까 또 충전이 되고 충전이 되고 해서 계속 사용 가능한 거예요.
아, 완충되면 4, 5일까지 가요.
네, 4, 5일 이상 가고 이렇게 환할 때는 꺼지고 어두울 때 자동으로 켜지고 이렇게 되는 제품들이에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요거는 잔디 깎는 기계예요.
예.
이제 자동 주행으로 잔디를 깎는 기계고요. 날을 돌리는 부분이 있고요.
예.
그리고 앞으로 주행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 바퀴가 앞으로 굴러가요.
바퀴가 이렇게 도네요.
네, 이렇게 갈 거예요. 네, 이렇게 가는 거고요.
이것도 충전식이죠.
네, 요것도 배터리는 똑같이 다 들어갈 거예요.
다 호환이 되고요.
네, 네.
이 배터리 가지고 이것도 쓸 수 있고, 이것도 쓸 수 있고, 예.
네. 네.
예.
날 돌아가는 건 좀 위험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안전을 위해서 이중으로 시동을 걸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요거를 안 누르고 난 다음에 레버를 아무리 당겨도 날이 안 돌아갈 거예요.
아, 그럼 이제 잡초가 깎으면 잡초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네, 그러시면은 여기 뒤로 통으로 들어오는 방식도 있고요. 요 통을 안 쓰시고 싶다 그러면은 옆으로 빼내는 방법도 있어요.
아, 그럼 옆으로 그냥 다
그러면은 잔디가 깎이면서 옆으로 그냥, 네, 옆으로 버리면서 갈 거예요.
옆으로 날아가는 거고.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앞으로 가는 기능은 없고 똑같은 제품인데 제가 손으로 밀고 가야 돼요.
예, 예. 아, 그럼 가격대가 다르겠네요.
네, 가격은 한 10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10만 원 정도요?
네, 요거는 저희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예초기예요.
예.
보통은 벌초 목적으로도 많이 쓰시고요.
그렇죠.
네, 요거는 그리고 저 나일론 줄 커터로도 가능하고요. 요 칼날로도 가능하세요.
예. 아,
그래서 만약에 줄로 조금 버거운 게 있으시면은 칼날로 바꿔서 장착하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예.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조그마한 나무들까지도 다 베실 것 같은데.
네, 좀 대나무 같은 좀 약한 나무 같은 경우는 무리 없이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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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리 없이 작업이 가능하시고
예.
웬만하면은 회전 속도가 조금 빠르다 보니까 나일론 줄로도 충분히 다 가능하세요.
그럴 것 같아요. 회전 한번 살짝.
요거 같은 경우는
달려버리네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충전 가든 카트인데, 이 충전 가든 카트 같은 경우 저희한테 문의도 많이 들어왔거든요. 고객님들이 문의를 많이 하셨는데 이 제품 중에서 좋은 게 뭐냐면 이 덤프 기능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덤프가 되는 것들이 수동으로 하는 것도 있는데 100kg를 가지고 실었다가 수동으로 하려면 힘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100kg가 실려 있어도 힘을 들이지 않고도 덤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주식인가요?
네, 저희는 지금 잔디깍기 요거 두 종류인데요. 둘 다 자유식입니다.
아, 둘 다 자주식이고 비용은 어떻게 돼요, 이거?
제일 큰 배터리로 했을 때 129만 원이에요.
129만 원이고 얘 같은 경우는 123만 원이고요.
123만 원.
둘이 뭐가 차이가
이게 저 국내 브랜드예요?
아니요, 미국 브랜드입니다.
뭐 차이가 있나요?
일단 2인치 차이고요. 얘는 20인치고 저는 17인치 차이, 17인치요.
아, 그럼 날이 27인치짜리가 한 번에 더 많은 양을 깎을 수 있다.
그렇죠. 아무래도 좀 더 많이 깎죠. 그래서 시간은 비슷하게 사용 가능하신데요. 얘는 150평하고 얘는 쟤는 한 130평 작업 가능합니다.
아, 1시간 기준으로요?
50분이죠.
50분 기준으로 얘는 130평, 얘는?
150평, 130평.
아, 얘는 1시간에 150평을 깎을 수 있고 얘 같은 경우는 1시간에 130평 깎을 수 있고.
예, 맞습니다.
지금까지 일산 킨텍스 정원박람회에서 느낀 점은 이제 잔디깎기라든가 예초기라든가 이런 제품들이 전기식이 충전식이 옛날부터 나왔었는데 이제는 그게 대세를 이루고 있고 화석연료보다는 친환경인 제품들이 성능도 좋아지고 가격도 훨씬 더 저렴해지고 해서 앞으로는 그런 제품들이 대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산 킨텍스에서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정보, 좋은 제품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이런 제품들을 이용해서 정원을 한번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리한 정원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